안녕하세요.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출애굽기 15장입니다. 출애굽기 15장은 찬양입니다. 홍해를 건너고 나서 찬양합니다. 이게 찬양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게 우리 하나님 삶인데 어떻게 그런 삶을 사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심을 믿는 사람들, 확고한 사람들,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안에 100%의 믿음을 주셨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걸 아는 사람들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안해하고 떨며 이렇게 할 때 14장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하지 않습니까? 기도를 한다고 원망이 없는 거 아닙니다. 기도를 하기는 하는데 불안해하면서 기도하니까 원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원망을 하면서 여기서 죽는 것이 더 좋을 뻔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믿음의 확고한 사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14장에서 우리가 좀 보고 넘어갈 것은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지게 한 거 아닙니다. 갈라지게 하라 그럽니다. 모세 보고 너 왜 가만히 있느냐? 16절 14장 16절 보니까 갈라지게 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갈라지게 하라, 갈라지게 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26절에는 다시 흐르게 하라 그랬습니다. 갈라지게도 하고 흐르게도 하고 네가 해라, 네가 말해라, 네가 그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말에 권세가 있는 사람의 확신이 있을 때는요, 이 찬양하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찬양합니다. 15장 1절에 봅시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노래로 여호와를 노래하니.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이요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모세가 함께 노래하면 노래하지 않을 수 없지 않아요. 이런 일이 벌어지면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은 우리가 날마다 이런 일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이런 일입니다. 일러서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미리암도 찬양해요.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찬양하는 것은 이제 그 한 절이 나옵니다. 한 절, 두 절이 나옵니다. 20절과 21절 두 절이 나오는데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고 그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그런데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이런 찬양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찬양의 삶을 사는 자입니다. 임마누엘의 사람들은요 항상 기뻐하고 삽시다. 여러분 믿읍시다. 믿읍시다.
이 시간에 믿읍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읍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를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 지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는 의를 우리에게 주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들어와 계십니다. 이걸 알고 사는 게 믿음의 삶이고 이걸 알고 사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예? 우리 흔들려고 왔다 갔다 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의 속에 역사하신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가는 이 길이 역경이 있고 어려워도 여러분 원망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기쁨으로 놀면서 가면 됩니다. 우리 놀면서 갑시다. 여러분, 아픔이 있더라도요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힘이요. 그렇습니다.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아멘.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주님을 높입니다. 이 시간 할렐루야. 주님을 높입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십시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나의 용사십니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큰 일을 하셨습니다. 3절에 5절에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이런 병거가 얼마나 무겁습니까? 그거 다 깔아앉아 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찬양하는 겁니다. 사단의 권세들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십자가에서 머리가 깨졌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의 하나님이 그렇게 승리했습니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리는 자를 엎어시리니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 같이 사르니이다. 지푸라기 같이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 같이 살라버려요. 할렐루야. 8절입니다. 주의 콧김에, 콧김 뭐 큰 거 할 것도 없어요. 콧김에 하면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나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나이다. 여러분, 이 능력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는데 가만히 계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랬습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과 성령의 능력이 너희 속에서 나오는 것이 듣고 믿음으로나 율법의 행위 때문이더냐. 여러분, 우리는 듣고 믿었는데 성령의 능력이 우리 속에서 넘쳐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원수가 말하기를 19절입니다. 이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10절입니다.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이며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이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는 출애굽기 15장 모세는 이렇게 다 우리가 찬양할 수 있도록 글로 다 적어놨습니다. 우리 따라서 막 읽읍시다. 우리 말이 입이 둔하니까. 아론에게 대언의 영을 주셨듯이 우리에게 이 모세가 기록한 이 성경대로 우리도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찬양하면 됩니다. 뭐 내가 다 새로 안 만들어도요, 다 해놨다고요. 그래서 아멘하고 주님 나도 똑같이 올립니다. 나도 똑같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죠? 그리고 3절에 뭐라 했습니까? 13절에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인자로서 은혜로서, 헤세드라는 말입니다. 인자로서 주의 은혜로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셨다. 거룩한 처소가 성전 아닙니까? 우리 몸을 성전 삼아 우리 안에 들어오신 주님과 함께 우리는 영원히 함께 거합니다. 14절에 여러 나라가 들고 떨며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이 잡히며, 블레셋이 여러분 블레셋으로 갈라다가 하나님 이루가는데 그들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이게 탈취하러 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두려움에 떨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 미리 그렇게 합니다. 예? 그리고 15절에 에돔 두령이 놀라 모압 영웅이 떨며 떨리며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지금 가나안에 들어갈 건데 들어가는 땅에 에돔이 있습니다. 그 위에 모압이 있습니다. 그들이 다 미리 떨고 가나안 주민들조차도 지금 떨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참 믿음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16절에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며, 우리 15장 15절을 여러분 기억해 놓으세요. 이렇게 미리 이들이 떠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떨어버려요. 메뚜기 같다 그러고. 그들이 떨고 있는데 여기서 떨어버리니까 사단이요 속이는 거예요, 우리를. 예? 예, 그리고 계속 계속 떨어라 하고 그래야 됩니다. 우리는. <laughs> 16절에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와, 통과하고 나니까 물이 닫혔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을 찬양하고 할렐루야 영광을 반짝반짝 올려드립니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리이다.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하고 찬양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데, 우리도 이 구절 그대로 하나님께 찬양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아멘. 주님도 지금도 영원 무궁히 다스리십니다. 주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합니다. 19절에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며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할렐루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을 들고 소고를 잡으며 모든 여인들도 그를 따라 소고를 잡고 함께 여인들이 다 춤을 추니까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합니다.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를 높이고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리라 하였더라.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찬양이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행진해서 22절부터 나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며 그들이 나와 수르 광야에 들어가서 거기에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합니다. 이제 홍해 바다 건너가 이렇게 찬양하다가요, 이 또 뭐 마음이 흔들리는 거 보세요. 마라에 이르는데 3일 후에 사흘 길을 걸었는데 그곳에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며 그 이름을 마라라 했는데요. 이 마라가 이제 마라가 뭐 정확한 장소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숙곳 에담을 지나서 마라까지, 홍해 건너가 마라까지 왔거든요. 근데 물이 쓴 거예요. 그래서 23절에 마라에 이르더니 그 물이 그곳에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뭐라 합니까? 또 그새 원망합니다. 이야, 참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가질까, 이런 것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수준을 이제 넘어가야 됩니다. 성경이 이렇게 다 기록한 거예요. 아이고 성경에 이래 했는데 우리도 그래 뭐 당연하지 뭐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있더라도 거기에 집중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라는 게 로마서 5장 아닙니까? 여러분 아담과 예수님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아담 때문에 죄가 들어왔고 예수님 때문에 의가 들어왔고 아담 때문에 죄가 왕노릇하고 예수님 때문에 의가 왕노릇한다고 비교하고 있습니다. 누가 큽니까? 예수님 훨씬 큽니다. 그 말은요, 우리가요 아담을 우리 마음속에 키우지 말고 오늘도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영광의 왕 예수 그리스도 우리 마음에 자꾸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어려움 있을 때 무엇을 마실까 하지 말고 조금요 목말라도 참으면 됩니다. 참고 인내하면 우리를 성숙시키십니다. 25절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보세요. 나무를 던졌는데요, 마라가 먹지 마라가 먹어라로 바뀌는 겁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 그들을 시험하실세, 시험하는 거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서 내린 모든 질병 중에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여러분, 여기 마라의 쓴물이 있잖아요. 쓴물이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연결됩니다. 그렇다면 마라의 쓴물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여러 가지 병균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것을 목마르니까 마시면서 치료하는 여호와로 그렇게 나타나지, 원래 약이 좀 쓰잖아요, 그죠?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으니까 저도 그게 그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요, 어쨌든 우리에게 쓴물을 줄 때도 우리를 치료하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쓴물이 오고 인생의 쓴물이 올 때 그것이 나를 연단시키고 높이시고 치료하시는 거다. 27절 그들이 엘림에 이르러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에 그들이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그래서 엘림과 비슷한 곳이 비슷하게 지금도 엘림이 있다. 그래서 제가 그 근방에 가봤는데 그 엘림 물이 있더라고. 사막 속에 그 강이 저 뭡니까 우물이 있고 그 엘림 그 12그루에 이런 그루에 그루가 이렇게 종려나무 이런 그루가 있고 샘 12이 있고 이런 곳이 이제 엘림입니다. 엘림 지역이 정확하게 어딘지 몰라도 이런 지도에 제가 빨간 글로 표시해 놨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지금 우리 다섯 지역 좀 기억합시다. 다섯 지역. 고센에서 나와 숙곳, 에담, 숙곳, 에담, 마라, 엘림. 여기까지 봐요. 여기 밑에 르비딤인데 잘렸네. 거리 르비딤. 거리 밑으로 좀 내려가 버렸네. 이 르비딤이 이제 있는데 이 르비딤이 르비딤 여기까지 이제 요 여정입니다. 지금 그 시내산 도착하기 전에 다섯 군데 요걸 거쳐갔다 좀 외우면 좋겠어요. 뭐 못 외워도 천국 가는 데 지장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출애굽할 때 여정 숙곳, 에담, 마라, 엘림, 르비딤. 숙곳, 에담, 마라, 엘림. 엘림 마라에서 목말랐는데 엘림에 가니 물이 풍부했어요. 그죠? 엘림 교회 뭐 이런 교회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붙인 거예요. 숙곳, 에담, 숙곳, 에담, 마라, 엘림, 르비딤 요 거쳐서 이제 시내산까지 가는 여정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